자, 오늘은 제가 이제까지 모은 책들 중에서 전작주의 작가님들의 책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의도한 것은 아니나 딱 세 작가님으로 추려지더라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들의 책을 하나씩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되게 흔하기는 한데 무라카미 하루키. 이거는 뭐 거의 많은 분들이 예, 무라카미 하루키 책은 되게 많이 갖고 계시던데, 저는 그 중에서요, 무라카미 하루키 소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사실 댄스 댄스 댄스예요. 제가 이거를 고등학교 때 읽었는데 그 되게 미묘한 분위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책장이 넘어가더라고요. 굉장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요즘 같은 뭐 기승전결에 뭐 사이다를 주고 뭐 사건이 있고 이런 거 전혀 없는데 굉장히 잔잔하게 흘러가면서도 그 분위기가 되게 묘하고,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던킨도너츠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게 되고 커피를 아침에 두 잔을 마시는 거에 대한 동경이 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메리카노 마시지도 못했던 시절이었는데 주인공이 아침마다 던킨도너츠에 가서 커피 두 잔을 마시고 나간다 뭐 이런 그런 ritual이 되게 부러워 보여서 따라했던 적도 있었던 그런 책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책들 보면은 다 이제 분위기나 잔잔한 이야기의 그 흐름 같은 게 비슷하기는 한데 뭐 매일매일 카페에 들러서 커피를 한 잔 마셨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때마다 되게 커피를 땡기게 하는 그런 특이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권의 무라카미 하루키 책들 중에서는 사실 다른 책들은 모두 다 읽기도 하고 많이 이제 소장을 해서 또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들춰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무라카미 하루키 책을 제가 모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쩜 이렇게 글을 별것도 아닌 큰 일이 아닌 것을 이렇게 슬슬슬슬 굉장히 편안하게 매일매일 진짜 쓸 수 있을 것 같은, 심지어 무라카미 하루키의 뭐 티셔츠에 대한, 레코드판에 대한, 그리고 위스키에 대한 그런 다양한 종류의 에세이집이 나오는 거를 보면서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를 읽고 나서 제 글을 쓰려고 이렇게 딱 이렇게 글 작업에 착수를 하면 좀 작업이 쉬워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에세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아무래도 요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이거는 뭐 거의 작가님들 얘기는 다 재밌는 것 같아요. 내가 공감을 하고 내가 되고 싶은 얘기라서 그런지 소설을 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접은 표시도 많고 밑줄을 쫙쫙 그어가면서 읽은 그런 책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책을 읽었을 때는 저는 소설가가 될 생각이 <laughs> 없었고요. 좀 후에 소설 공부를 하고 소설가가 됐는데 그 전에 읽어도 그냥 항상 저는 작가가 되는 거에 대한 동경이 있었기 때문에 재밌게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 중에 한 분이 김선우 시인의 책들입니다. 사실 김선우 시인 그리고 소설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사실 저는 그 시인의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아직까지도 어, 시인 소설가라고 하시면 조금 오, 오, 완벽하게 시인이신데? 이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소설도 시처럼 쓰시기 때문에. 김선우 시인은요, 제가 고등학생 때 강연회에 갔다가 반해서 거의 팬카페도 활동을 열심히 했고, 어, 선생님께서 제가 전혀 글을 쓸 것 같지 않은데 글을 쓰는 것에 대해서 되게 좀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제 그 이번에 효도하면 살 수 있을까? 이 책이 나왔을 때도 김선우 시인이 웬만하면 그 추천사를 쓰신 거를 제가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추천사를 혹시 어, 출판사에서 얘기하는데 좀 부탁드려도 이렇게 하-, 말씀을 드리니까 혜미를 기쁘게 해주고 싶다라면서 흔쾌히 또 추천사를 굉장히 시처럼 써주셨어요. 그래서 근데 다른 걸 다 차치하고 저는 그 김선우 시인의 시 그리고 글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는 보통 사람이 범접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시인 중에 한 분이고요. 그 모든 책을 다 가지고 있고 이 책들은 거의 보면 안에 이렇게 다 사인을 받았어요. 직접 이렇게 만날 때마다 이렇게 <laughs> 사인을 받은 진짜 저는 열성 팬인데, 수많은 시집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가장 첫 시집이었던 내 혀가 입속에 갇혀있길 거부한다면. 이 책을요, 제가 그러니까 이천 년 초반에 샀단 말이에요. 가격 보이시나요? 오천 원에 샀던 초판으로 발매가 됐던 시집인데, 그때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당시 이렇게 여성과 성에 대해서도 이렇게 파격적으로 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재밌게 읽었던 시고요. 이때 이천 년대 이후로 시들이 굉장히 저 같은 일반인이 보기에는 무슨 소리를 당초에 하는지 모르겠을 그런 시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는데, 그 중에서 김선우 시인의 시는 아, 그래도 알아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굉장히 어, 고급지기는 한데 그래도 좀 알아는 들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시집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되게 경이로웠습니다. 그래서 모든 책을 다 소장을 했고, 김선우 시인의 얘기 중에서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던 것은 첫 시집을 내기 전에 시를 기계처럼 천 편 이상을 습작을 하셨다고 해요. 시인도 시집 한 권에 보통 실리는 게 거의 뭐 백 편 남짓이잖아요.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천 편의 습작을 하셨다고 하니 나는 진짜 소설 습작을 얼마나 더 많이 해야 되는가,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계속 연습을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첫 시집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재밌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부상당한 천사에게. 이 책도 역시 저희가 되게 많이 줄도 치고 막 접어놓고 뭔가 되게 투쟁스럽고 굉장히 웃기고 와 거침없고 그래서 속 시원하게 예, 읽었던 그런 책입니다. 또 하나는 이거는 진짜 저는 거의 명작 중에 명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글을 이렇게 써야 되구나 라고 생각했던 저의 글쓰기 교본이었던 게 김선우의 사물들. 이거는 정말 미친 책이에요. <laughs> 정말 많이 선물을 했고 주제가 뭐 숟가락, 의자, 반지, 촛불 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주제로 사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어쩜 그렇게 사물 하나에 대해서 사유가 깊고 말을 그렇게 맛있게 쓸 수 있는지 굉장히 신기했던 그런 책입니다. 책을 읽다 보면 어, 이 책 좀 별로야 하는 책들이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와, 이게 책이지, 진짜 책 잘 썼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강력 추천드리는 김선우의 사물들. 그래서 김선우 시인의 책도 예, 다 종류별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 중에 한 분인데 이거 혹시 아세요? 신혼여행기. 이우일 선현경의 신혼여행기 이 시리즈로 완전 그 센세이션했던 부부 만화가 작가님이신데 제가 정말 이분 책들은 많이 가지고 있고 다 좋아합니다. 굉장히 위트 있고 그러니까 무겁지 않게 정말 책 저는 안 좋아해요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혼여행기는 사실 요즘이야 해외여행 굉장히 많이 하고 정보도 많고 그랬는데 구십 년대에 작가님들이 처음 결혼을 하고 집을 사는 대신 차라리 이제 해외여행을 하자라고 해서 계획도 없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는 채 떠났던 여행에 대한 책인데요. 저는 이 책 나오기 전 버전을 사서 봤었는데 그게 한번 절판이 되고 그리고 또 개정판이 나왔는데 이것도 다 절판이 된, 되게 안에 보시면 진짜 이건 소장 가치가 이우일 작가님이 그림을 그리고 선현경 작가님이 글을 쓴 굉장히 실한 책입니다. 요즘 정말 많이 없어진 그 책으로 여행하는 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책인데 구할 수 없는 책이라서 더 소장 가치가 있는 이 책도요. 개정판인데 책 한 권 값이 <laughs> 구천팔백 원이에요. 이 작가님들을 너무 좋아하게 된 게 그 삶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이 층 집 주택에 사시면서 일 층에서는 생활을 하고 이 층에는 이제 작업실로 써서 부부가 이렇게 공동으로 이제 작업을 하셔서 어, 책도 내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이러는 것 같은데, 딸을 낳아서 그 딸이 이제 성장해가는 성장기까지 너무너무 재밌게 그린, 그러니까 제가 이 작가님들을 이십 년 동안 쭉 봐오면서 그 딸내미가 애기여서 이십 세 이제 성인이 돼서 성장하는 모습까지 정말 랜선 이모처럼 쭉 다 구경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이제 요 작가님들이 세이 본보이지라는 그 홈페이지를 개설을 하셔서 그 일상의 일들을 이렇게 카툰으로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그게 너무 센스 있고 너무 유머럽고 재밌는 거예요. 홈페이지에 올라왔던 컨텐츠들을 모아서 만든 게 느려도 좋아 달라도 좋아. 역시 글과 만화가 같이 있는 책이거든요. 어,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가족 관찰기라는 책이 있거든요. 선영경 작가님께서 쓴. 그것도 너무 재밌게 읽었고, 이 책도 옥수수빵 파랑, 이, 이 작가님이 굉장히 엉뚱하셔가지고 이우일 작가님이 쓰신 건데 이것도 굉장히 읽다가 막 빵빵 터지면서 이렇게 읽었었고 딱 제 취향이라서 너무 좋아했던 책입니다. 그 이후로도 작가님들께서 행보가 포틀랜드에 가서 딸내미를 데리고 이렇게 포틀랜드에 가서 어, 여행을 하시고 또 하와이 가셔서 또 하와이에서 또 이제 일 년 넘게 사시면서 또 서핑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우일 작가님이 파도 수집 노트를 내시고 선영경 작가님이 또 하와이 하다 작품을 또 내시고, 이렇게 해서 보는 재미가 있었던 여전히 팬입니다. 그래서 요 이상 책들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책들, 가끔씩 이 책들을 절대 버리지 않고 어떤 책은 지금 이십 년 넘게 저랑 같이 중국 유학도 갔다가 서울에서 이제 짐 풀면서 또 그 짐을 다 싸왔다가 그리고 또 시골로 이사를 오면서 다 들고 다니는 그런 책들이에요. 이상 제 책장 속의 전작주의 작가님들의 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